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60장 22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미래에 살릴 안테나를 준비하라. 보겠습니다. 미래에 살릴 안테나 준비. 자, 이번 주 악령의 열매, 성령의 열매. 첫 번째, 악령, 악한 영들은 어떤 열매를 맺는가? 성경만 밝힙니다. 이게. 한마디로 이제 사단, 악한 영, 사단, 또 마귀라고 부르고 그 졸개를 귀신 이렇게 부릅니다. 이 사단, 마귀, 악한 영들은 그 특징이 철저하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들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 대적. 악령 잡히면 하나님을 안 믿습니다. 대적하고. 그리고 이 마귀들은 철저하게 인간을 멸망을 목적으로 모든 걸 끌어갑니다. 사단 잡히고 이쪽으로 끌려가면 철저히 무너져 버려요. 마귀는 딱 두 가지, 하나님을 대적하고 인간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이 마귀에게는 엄청난 능력이 있습니다. 능력인데 특징이 축복하는 능력은 없어요. 모든 하나님 주신 축복을 갖다가 저주를 바꾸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사탄 역사하면 다 저주로 바뀌어버려요. 그 인간들에게 고통과 재앙이 들어옵니다. 이게 이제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다 무너뜨렸죠. 그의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 형상, 2장 7절 생명, 영적 존재로 하나님 형상을 무너뜨리고 영적 존재 무너뜨리고 육을 만들어버리고, 2장 8절 에덴의 축복을 무너뜨리고, 2장 2절 4절 예배를 무너뜨리고, 이걸 다 무너뜨렸어요. 그래서 인간에게 이제 고통이 들어왔습니다. 이걸 통째로 무너뜨린 사건을 우리가 그게 이제 성경 창세기 3장에서 이게 다 무너져 버립니다.
창세기 3장 사건은 바로 인류와 통째로 이제 무너진 사건이에요. 이때 여기에 뱀이 등장하죠. 이 뱀이 등장하면서 다 망가져 버려요. 근데 뱀의 실체를 이제 성경을 밝힙니다. 그게 계시록 12장 9절에 큰 용, 옛뱀, 마귀요 사탄이다 밝힙니다. 큰 용, 옛날 그 뱀, 창세기 3장 아담 때 등장한 그 뱀 뭐냐? 사탄의 마귀다. 이 마귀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미혹하는 자다. 이렇게 사탄을 이제 성경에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탄, 이 뱀이 등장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을 심고 인간을 하나님 떠나게 만들고 죄에 빠지게 하면서, 자, 사탄의 미혹으로 하나님 떠나서 여기 창세기 3장에서 뭐가 등장하냐면 처음으로 인간에게 두려움이 옵니다. 두려움이란 단어가 와요. 아담이 말합니다. 두려워서 숨었나이다. 두려워 숨었나이다. 자, 하나님 형상, 생명, 에덴의 축복, 이 축복과 안식이 다 망가져 버려요. 이때부터 인간에게는 두려움이 들어왔어요. 사람 다 두렵습니다. 인간에게는 안식은 없어요. 왜? 길을 잃었고 영적으로 사단 잡혔고 죄에 빠졌잖아요. 어떻게 안식이 있습니까? 그건 불가능합니다. 이게 뭐냐? 정신 문제입니다. 두려움, 불안, 염려, 우울증, 조울증, 조현병, 공황장애 다 똑같습니다. 두 번째 등장한 자는 뭐냐면 고통이란 말이 등장해요. 처음으로 그때는 고통 없었어요. 그것도 잉태하는 고통. 잉태가 뭡니까? 인간을 잉태할 때부터 대부분. 자식 낳는 자체가 고통이에요. 해산의 고통, 다 고통. 가족 간의 고통. 이게 막 고통. 그리고 너로 말미암아 땅이 저주받고. 자, 그 인간에 등장한 단어가 축복은 어디 가버리고 두려움, 고통, 저주가 들어왔어요. 이게 이제 인간의 단어입니다. 이게. 너는 그래서 사람이 잘못되어 버리니까 땅이 저주받아요. 땅이. 그래서 이 사람이 중요합니다. 이 사람에 따라서 환경도 왔다 갔다 합니다. 사람이 잘못되어 버리면 환경도 파괴되어 버려요. 그 사람이 우상숭배 귀신마귀 생기면 그 집안의 환경이 파괴되어 버려요. 하나님을 섬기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환경도 살아나요. 또 이게. 그렇습니다. 땅이 너로 말미암아, 자, 아담 너 때문에 땅까지 저주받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흙이니 넌 흙으로 돌아가라. 이제 죽음이죠. 이런 것들을 그대로 후대에 또 대물림합니다. 이게 마귀를 통해 들어온 겁니다. 마귀 열매냐? 이게 마귀 열매. 그래서 이런 저주가 끝없이 이 사단은 인간들이 아담부터 대물림해서 계속 가는 이 역사에 이제 마귀의 이 사탄의 열매죠, 이게. 그래서 이제 이 마귀는 안 보이는데, 보이지 않지만 마귀의 속성이 있어요. 그 마귀는 한마디로 말하면 거짓입니다. 거짓 그 자체예요. 마귀는. 거짓은 마귀 겁니다. 그래서 마귀는 진리가 없어요. 마귀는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요, 거짓입니다. 귀신 마귀 섬기면은 결국 다 속아버려요. 인류를 통째로 무너뜨리고 속인 것이 뭐냐? 창세기 3장이에요. 지금까지 다 속아버렸어요. 지금 속고 있어요. 또 그렇게 가요. 그 마귀는 뭐냐? 한마디로 거짓이면서 성경만 도적이라고 합니다. 도둑이 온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뿐이야. 철저히 인간을 멸망시킵니다. 축복을 다 뺏어가요. 이게 사단과 귀신 역사하게 되면 다 속고 뺏겨버립니다. 그리고 마귀는 영적으로 볼 때는 강도와 같습니다. 죽입니다. 폭력을 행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기꾼, 도적, 강도 이게 뭐 다 마귀 잡힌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는 겁니다. 왜? 잡혀서 악한 줄 몰라요. 왜냐하면 자기 거니까 이게. 이게 사단은 철저히 인간을 무너뜨리고 그 마귀는 뭐냐? 처음부터 살인한 자예요. 살인자입니다. 이게 살인, 자살 다 그게 똑같은 겁니다. 테러, 전쟁, 큰 살인이죠. 이건 국가적 살인, 전쟁, 이게 흑암 역사예요. 이게 사단 귀신 역사하면 이런 것들이 많이 벌어져요. 사건, 사고 많이 벌어집니다. 마귀는 처음부터 너희 아비 욕심, 욕심과 탐욕. 이 사람들이 흑암 잡히면 욕심과 탐욕이 잡혀버려요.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 눈을 가려버려요. 욕심이 눈을 가려갖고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아. 자꾸 이제 잘못된 것도 빠져갑니다. 어느 날 사망에 빠져버려요. 뉴스 나오는 거 보면 다 이겁니다. 막 사람들이 탐욕 욕심에 빠져서 눈이 어두워서 잘못된 걸려들어서 막 큰 문제 오잖아요. 이렇게 마귀는 인간들 갖다 이렇게 다 눈을 가려버려요. 그 욕심 탐욕에 빠지면 특징이 뭐냐면 자족함이 없어요. 아니, 먹을 거 있는데 자족하지 못해요. 계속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계속 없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특징이 감사가 없죠. 왜냐하면 자족하지 않을 때요. 늘 부족하다. 여기 마귀는 인간의 생활 다 이렇게 망쳐버립니다. 그리고 마귀는 끝 인간을 갖다 죄로 빠뜨립니다. 처음부터 범죄합니다. 마귀는. 인간은 사단 역사하면 죄, 많은 타락 문화, 범죄 문화 막 이것이 막 일어납니다. 사단 역사하면 술 취함, 방탕함, 중독, 막 이름, 분쟁, 다툼, 막 이 흑암 역사에 막 그게 막 멈추지 않아요. 악한 영들 역사하면. 그리고 마귀는 인간들의 생각을 병들어요. 생각을 다 병들어버려요. 그리고 지식이 병들어버려요. 잘못된 지식을 갖다가 마귀는 진리처럼 빠뜨려버립니다. 여기 이제 이념, 사상에 빠진 사람들. 여기 빠져버리면 믿음이 안 들어가. 왜? 지식이 병들어서, 생각이 병들어서. 그렇게 사단은 이걸 다 잘못된 병들게. 그래서 믿음을 싹 빼하고 복음을 못 들어 딱 차단하죠. 원수 마귀들이. 그래서 이 공산주의 사람들은 안 믿습니다. 하나님 없어요. 복음 못 듣습니다. 왜냐하면 잘못된 게 싹 들어가 버렸어요. 이렇게 사단은 끝없이 인간들을 그리고 사람들 갖다가 병들게 만들어요. 많은 불치병들. 특히 이런 것들은 이 흑암 역사입니다. 이런 것들이 마귀가 하는 열매예요. 마귀가 역사하면 한마디로 다 망쳐버려요. 이 귀신들. 그래서 이제 사탄을 꺾는 게 뭐냐? 이제 그리스도입니다. 이게 예수는 그리스도의 말이 그 말이에요. 그거 아니면 이길 재간이 없어요. 이게 한마디로 뭐냐? 이게 세상의 모습이에요. 하나님 때는 세상은 흑암 잡혀서 이렇게 쭉 살아갑니다. 이게 세상은 한마디로 지옥 같은 세상이죠. 고통스러운. 왜냐하면 이게 다 빠졌으니까. 자, 오늘 미래 살릴 안테나를 준비하라. 자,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는 하나님 말씀이 들어가야 돼요. 세상 말, 사람 말은요, 불신앙 가득 찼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들어가면 살아요. 안 들어가면 죽습니다. 이유가 없어요. 우리 속에 말씀이 들어오기 시작해야 됩니다. 말씀 안 들어오면 살 길이 없어요. 왜? 세상 말, 사탄 말이 꽉 차갖고 이게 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게. 자, 그래서 우리는 응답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인간은 안 보이는 영적인 상태가 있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몸도 상태 있죠. 영도 상태가 있어요. 그 영적 상태를 바꾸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영적 상태 바꾸는 게 뭐냐? 그게 말씀이에요. 복음이 들어가면서 이제 생각도 바뀌어갑니다. 쉽게 하면 껍질이 벗겨지면서 이제 바르게 이게 이제 회복되기 시작하죠. 자, 우리가 눈에 안 보이는 흑암입니다. 흑암, 이 사탄이란 말을 못 알아들으면 정말 곤란합니다. 흑암, 사탄, 악령들 역사하는데 이걸 못 알아듣게 되면은 자신도 모르게 사탄의 노예가 돼버려요. 야, 이게 심각합니다. 안 보이는데 잡혀버립니다. 포로가 되고 속국이 되고 일생 동안 사탄 심부름합니다. 그 뭔지도 모르고 심부름해요. 뭐 우상숭배, 제사, 미신 그 심부름하고 있어 몰라요, 본질을. 일생 잡혀갑니다. 거꾸로 우리가 그리스도입니다. 이 그리스도란 말을 또 못 알아들으면 절대 못 빠져나와요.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우리 렘넌트들 우리는 뭐냐? 2, 3, 7, 5천 종족. 자, 전 세계 2, 3, 7 나라가 5천 종족이 다 빠졌어요. 그래서 이거 살릴 준비해야 됩니다. 세상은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걸 문화처럼 풍수처럼 전통으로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살릴 우리가 이제 준비. 전 세계를 복음을 소통할 수 있는 안테나 준비. 이걸 이제 우리가 해야죠. 자, 그래서 우리는 누구냐? 이 시대에 복음 깨달은 게 뭐냐? 그게 남은 자야. 특별한 게 아니고 남은 자는 뭐냐면 사단 때문에 다 잃어버렸잖아요. 그래서 남은 자들은 복음을 회복해야 됩니다. 복음 회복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또 남은 자, 남는 자는 뭐냐? 능력을 회복해야 돼요. 이 엄청난 그리스도의 능력을 회복을 시켜야 돼요. 이 땅에 복음의 능력이 없습니다. 교회는 많은데 복음도 잘 모르고 그리스도의 능력을 잘 몰라요. 또 남은 자, 남을 자, 남을 자는 뭐냐? 이것은 이제 우리가 문화 회복입니다. 이 사탄 문화, 귀신 문화를 복음 문화로 회복을 시켜야 돼요. 마지막 우리 남길 자. 남길 자는 뭐냐면 이제 후대를 회복시켜야 돼요. 후대를 또 남겨야 됩니다. 복음 전달해서. 그게 복음 끊어지면 또 사탄 손에 또 잡혀버려요. 역사가. 그게 복음 못 치면 또 일로 들어가요. 악령 열면서 들어가요. 너무 자연스러운 세상이죠. 그냥. 그런데 이게 이제 모르고 또 빠져가는 겁니다. 이게. 자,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이제 똑같습니다. 그래서 복음, 이 복음이 어디 있느냐 이거 지금 이거밖에 없잖아요. 답이요. 복음이 어디 있고 누구한테 있느냐 지금 이게. 이제 거기에 하나님 모든 관심이 있어요. 그쪽으로 모든 하나님 쏟아붓습니다. 요셉이 어디 있느냐, 모세가 어디 있느냐, 사무엘이 어디 있느냐, 다윗이 어디 있느냐, 똑같습니다. 그쪽으로. 왜냐하면 그걸 통해 살려나가기 때문에. 그게 어디 있느냐 지금 이게. 하나님이 거기에 이제 모든 걸 쏟아붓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직입니다. 오직 복음 돼야 돼요. 이건 대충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답이 하나였습니다. 오직 복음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는구나. 이거 누리면 오직 유일성 재창조 응답이 따라와야 돼요. 그 다음은 쭉 따라와요. 하는 게 아니고 따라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는 업입니다. 내가 하는 일들이 단순히 먹고 사는 업이 되면 안 되고 그 업이 2, 3, 7과 맞아야 돼요. 이 말이 뭐냐면 내가 하는 업이 전도와 선교와 맞아야 됩니다. 아무리 작은 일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왜 그것만이 살리잖아요. 2, 3, 7과 맞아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2, 3, 7은 세상은 복음으로만 치유할 수 있어요. 어떤 것도 불가능합니다. 아무리 선진국을 할지라도 말이 선진국 영적으로 다 죽어 있습니다. 흑암 묶였습니다. 막 중독돼가고 우울증 빠지고 막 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복음으로만 이제 치유할 수 있고, 그래서 우리 후대들입니다. 이 후대들은 앞으로 미래를 살아가야 되는데 또 미래 세계의 복음을 해야 되는데, 후대들은 한마디로 말하면 2, 3, 7 살릴 서밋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게 세계복음화 도전하도록 도와줘야 돼요. 자, 그래서 렘넌트는 우리 똑같은 우리 모두가 우리는 2, 3, 7 치유입니다. 세상을 치유해야 돼요. 이 많은 세상이 흑암 잡혀서 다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2, 3, 7 치유 서밋으로 가야 됩니다. 이게 우리 방향이에요. 후대도 우리 이렇게 가고 우리도 2, 3, 7 치유 서밋으로 향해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미래에 살 미래. 미래를 보고 미래에 살릴 2, 3, 7과 소통하는 세계복음화죠. 미래 살릴 2, 3, 7과 소통하는 안테나인데 어떤 안테나냐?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는 그냥 안테나가 아니고 복음의 안테나가 돼야 돼.
이 그리스도의 안테나 돼야 됩니다. 사방팔방으로 사단을 무너뜨리고 생명 살리는 그리스도를 소통시키는 사람이 됩니다. 가장 가깝게 내 주변이죠. 안테나라는 것은 뭐 소통 아닙니까? 그래서 가깝게는 237이지만 237이 내가 있는 자리가 237 아닙니까? 우리 동네가 237이고 우리 가족이 237 아닙니까? 그래서 가장 가깝게는 내 주변 사방팔방에 나와 관계된 모든 곳에 복음을 소통시켜야 돼요. 그리스도를 확산시켜야 됩니다. 이것만이 사단의 악령들의 열매를 막고 사탄을 제압합니다. 어떤 것도 흑암 이기지 못합니다. 사람들의 실력으로, 사람들의 성공으로, 학벌로, 과학으로 이 영적 세계를 알 수도 없고 막지도 못하고 이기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란 말이니 이 원수마귀들은 오직 그리스도 앞에서 무너지기 때문에 이런 악한 영들의 열매를 꺾고 우리 성령의 열매 맺는 게 뭐냐? 그게 시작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예수죠. 예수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흑암이 무너지면서 성령의 열매가 시작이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룰 만큼, 그 약자가 강을 이룰 만큼 성령의 능력이 회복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신 그 모든 축복이 창세기 3장에 등장한 이 뱀, 사탄의 미혹으로 인간이 넘어지면서 모든 축복을 저주로 바꾸는 악한 영들이 있습니다. 이걸 무너뜨려 꺾는 게 오직 그리스도 외에는 길이 없음을 주 앞에 고백을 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는 능력이 주 앞에 있사오매 이 복음을 237 나라 온 땅에 소통시키는 저희가 이 일에 쓰임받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우리 대한민국과 저 북한 땅과 저 중국 땅과 237 나라와 5천 종족 이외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